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1절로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1절로부터 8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합독하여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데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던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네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오늘부터 저희는 디모데후서를 함께 나누게 됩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2차로 로마에 수감되어 이제 자신의 길의 그 마지막을 직감하고 쓴 유언적 서신입니다. 바울이 신실한 동역자인 그 영적 아들인 에베소의 목회자였던 디모데에게 복음 사역자의 자세, 복음을 지킬 것과 복음 전파를 독려하기 위해서 그렇게 쓴 서신입니다. 그래서 이 서신을 목회 서신으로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1절을 보면 바울은 기타 다른 서신들과 비슷하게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 이 소개는 바울이 주님 안에서 발견한 자기의 정체성의 고백이며 그의 인생의 목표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을 바울이 처한 상황과 함께 이렇게 고려해 볼 때에 어떤 서신의 그 고백보다, 소개보다 더 깊은 의미가 담긴 그러한 소개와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투옥됐던 그 당시는 AD 64년 로마의 대화재가 있었던 그 시기, 로마 황제 네로가 그 감당할 수 없는 그 사건을 이제 누군가에게 비난의 화살을 돌리기 위하여서 기독교를 선택했던 그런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 바울은 체포되어서 두 번째 로마 감옥에 투옥되었고 사형의 선고를 받고 사형 집행일을 기다리고 있었던 때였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죽음이 눈앞에 다가와 있는 이 순간에도 자신이 받은 그 부르심에 전혀 흔들림이 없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하게 죽음을 맞이하게 된 상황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사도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담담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고백을 통하여서 바울에게는 그가 만난 주님과 주님께서 그에게 당부한 그 사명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고백에는 바울이 로마에서 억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마저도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어주신 그러한 뜻이라는 것을 바울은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을, 바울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 세상이 끝이 아니고 우리의 본향 천국이 있었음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어떠한 고난을 당할지라도, 아니 그 고난 끝에 그런 죽음이 있다고 할지라도 장차 있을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 약속을 이어받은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바울에게 있었던 이런 모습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변함없었던 바울의 신앙, 그 당당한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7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요, 두려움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 종류와 깊이가 다르겠지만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자주 두려움에 빠지곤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게 되면 성도가 일시적이든 지속적이든 두려움에 빠져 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홀해졌다는 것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심리적으로 위기를 느끼면 당연히 생기는 이 두려움을 하나님에 대한 그 인간의 확신과 대비해서 사용되는 일이 많았습니다. 즉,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이 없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할 때에 그 사람 속에 두려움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출애굽의 그 사명을 받은 그 모세가 처음에 그러했습니다. 아버지의 아세라 신당을, 그 산당을 부숴야 했던 그 기드온의 처음이 그러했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을 죽였지만 그로 인해 이세벨의 그 추격을 두려워했던 엘리야가 그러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마음에 찾아오는 두려움을 하나님에 대한 확신의 결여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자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는 그 모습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앞에 두고 그러했고요. 왕의 신상 앞에서 절하지 않았던 그 다니엘의 세 친구가 그러했고요. 민족의 위기 앞에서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왕 앞에 섰던 에스더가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바울이 그러했습니다. 이런 사실을 일찍 깨달은 믿음의 선배들은 또한 시편을 통하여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사람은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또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고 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전하리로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보다 크지 않고요, 주님보다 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두려움 없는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7절에 보게 되는 그것대로 성도들에게 새로운 마음 세 가지를 주어주십니다. 곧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믿음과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는 굳센 마음을 가리키는 것으로, 여기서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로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그런 선물로 능치 못한 일이 없게 하는 큰 능력의 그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듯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네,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권능의 근원으로서 항상 성도들을 인도해 주시는 그런 것입니다. 이에 성도들은 하나님 안에서 참된 능력을 소유한 자들로서 굳센 마음으로 담대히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들이 진정 그 능력을 힘을 입을 때에만 우리가 두려움 없이 우리에게 오는 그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시는 두 번째 마음은 사랑의 마음입니다. 우리들의 사랑은, 이 인간적인 사랑은 환경이나 조건에 따라서 쉽게 변하는 불완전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요한이 고백하였듯이 하나님께서 이 사랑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 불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동일한 사랑으로 우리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자신의 자녀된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사랑의 마음을 불어넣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은 형제들을 사랑하고 이웃들을 사랑하면서 그렇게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 세 번째 마음으로 근신하는 마음을 주어주십니다. 근신하는 이 마음이라는 마음은요, 바른 삶을 살고자 하는 절제하고 조심하는 마음입니다. 즉, 굳은 마음을 곧게 하고 악한 마음을 의롭게 하고 자신을 항상 돌아보고 가꾸며 다른 사람 또한 그 바른 마음을 다른 사람들도 가지도록 하게 그렇게 근신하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굳센 마음이라도 악한 마음과 하나가 되면 그것이 악의 원천이 되고 맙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자신을 돌아보고 겸손히 의를 이루도록 하는 그런 근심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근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이 말씀을 읽는 우리들에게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권면이 무엇이냐면 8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명들을 완수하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크고 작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불러내셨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은 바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이 복음을 전파하는 그러한 사명입니다. 먼저 이 사명을 받았던 사도 바울은 두려움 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과 사랑과 근심하는 마음으로 먼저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는 이 순간에, 자신의 사명이 끝난 이 순간에 자신이 사랑하는 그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이 길을 담대히 걸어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권면은 단순히 디모데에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어지는 권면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려움이 없으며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어주시는 그 능력과 사랑과 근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드러났던 그 복음이 하나님이, 디모데를 통하여서 드러났던 그 복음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드러나게 될 줄 굳게 믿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 풍성히 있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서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이 세상을 바라봄으로써 두려움에 휩싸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능력과 사랑과 그 근신의 마음을 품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시선을 돌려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두려움 없이 담대한 마음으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복음을 위하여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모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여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것으로 인하여서 온전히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이 온전히 전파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